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말씀으로 밥을 지어 여러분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오늘의 말씀은 욥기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그때 주께서 욥에게 폭풍이 몰아치는 가운데서 대답하셨다. 네가 누구이기에 무지하고 헛된 말로 내 지혜를 의심하느냐. 이제 허리를 동이고 대장부답게 일어서서 묻는 말에 대답해 보아라. 폭풍이 몰아치는 가운데 하나님이 욥에게 답하기 시작합니다. 폭풍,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모습일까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드러난 그냥 자연현상일까요? 어떤 모습이 되었든지 폭풍 앞에서 욥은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삼십칠 장까지의 인생의 목소리가 다 멈추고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사단에게 욥을 해하는 것을 허락하시면서 나타났던 하나님의 음성이 이제야 욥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먼저 삼십팔 장 하나님의 음성을 시작하면서 드러난 특징 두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특징은 욥에게 하나님이 질문으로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질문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나님은 욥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욥에게 하고 싶으신 말을 질문하지 않고 그냥 말씀하시면 되는 분 아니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욥에게 질문을 하시고 계십니다. 욥은 하나님이 그 질문 앞에 정말 꼼짝을 못합니다. 하나님의 질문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너 누구니? 너 어디에 있었니? 입니다. 이 질문을 하신 이유는 이렇습니다. 너는 내 손에 지어진 사람 아니니? 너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니? 그렇지 않잖아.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을 너는 보지 못했잖아. 너는 아는 척 할 수 없잖아. 욥은 폭풍 앞에 서 있지만 하나님의 질문도 욥에게 폭풍처럼 다가왔습니다. 본문에서 예를 많이 찾아볼 수 있지만 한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거기 있기라도 하였느냐? 내가 그처럼 많이 알면 내 물음에 대답해 보아라. 이 땅에 존재하는 어떤 사람도 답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답하는 것이 불가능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시간의 시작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창조해 놓으신 끝을 본 사람도 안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아는 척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우주는 팽창하고 있다고요. 이 전제 또한 끝을 본 사람이 있어야 답할 수 있는 것 아닌가요?
두 번째 삼십팔 장에서 드러나는 큰 특징은 경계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담아놓을 수 있는 경계를 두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처럼요. 그분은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셔서 온 땅 위에 살게 하시며 그들이 사는 시대와 거주의 경계를 정하셨습니다. 삼십팔 장 팔 절도 보실까요? 바닷물이 땅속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 누가 문을 닫아 바다를 가두었느냐? 이것도 답변할 수 없는 것 아닌가요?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고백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시인 가운데 몇몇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다 하고 말한 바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욥은 폭풍 가운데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분명히 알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존재하고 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질문 앞에 있습니다. 그 질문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겸손해야 하는지를 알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한계가 분명함을 고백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떠한 폭풍 속에서라도 주님의 힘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힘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